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케노 아이패드 케이스. 부드러운 크림색으로 아이패드를 포근하게 감싸줍니다. 애플펜슬 수납으로 편리함까지 30% 할인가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바닐라 크림처럼 부드러운 뷰씨 폴리오 커버형 아이패드 케이스. 놀라운 할인. 정가보다 37% 저렴하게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케이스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아이패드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슈피겐 에어 스킨 프로 커버 분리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3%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보호력과 세련된 디자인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블루 색상의 태블릿 PC 케이스로 산뜻함을 더하세요. 애플펜슬 수납이 가능해 편리하고 9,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아이패드 안전을 책임지는 뷰씨 범퍼 케이스. 투명 젤리 소재로 아이패드 본연의 디자인을 살리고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. 28% 할인가 9,000.